네, 지금은 아페칸을 유로파 최초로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 아페칸이라고 하는 게 이게 좀 잡기 힘든, 그리고 좋은 보상을 주는, 잡으면 잡을수록 좀 정말 좋긴 하죠. 한번 집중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패턴이 빡세게 나오네요. 아까 전에 기 모을 때 나가는 게 핵심일 것 같습니다. 아페칸 형님이 하십니까? 아, 네.
네, 녹화하고 있어요?
네, 저도 녹화하고 있어요. 같이 그거 녹화하시죠. 이거 아페칸이 상당히 패턴이 좀 형님 까다롭잖아요.
거의 워로드 같죠?
아, 땡기고 그 다음에 스턴 걸고.
밝기하고.
맞죠? 그리고 기 모을 때 그냥 빠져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너무 아프네, 진짜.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얘가 메가라크네보다 쉽다고 하더라고요, 본서분들이.
어허. 그리고 이제 모리아 끝나면 2차 대군이 몰려오지 않을까. <laughs>
<laughs> 맞죠? 오, 방금 전에는 거의 grappling 같았는데요?
네, grappling인 것 같더라고요.
우와, 저건 또 뭐야?
그거 할 때 그냥 아예 빠져나오는.
그렇지. 두 번째 브레이크.
네, 두 번째 브레이크가 하면 이제 곧 잡히기 일보 직전일 겁니다. 얼마나 또 이제 좋은 보상을 주려고 이렇게 끈질기게 버티는지.
Flag 같은데요? <laughs> 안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
아하. 형님, 그런 소리 하시면 안 됩니다.
아, 맞다. 나도. <laughs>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둘 다.
오, 나이스.
형님, 거신의 무구.
오, 거신의 무구?
야, 그거일 건데. 위에 아페칸 갈까요?
토피도 같이요.
거지네요.
오? 우리 둘만 먹었어요.
네, 하지만 형님이랑 이제 저랑 거신의 무구, 네, 요렇게 나왔습니다.
거신의 무구를.
유로파 최초로 클리어를 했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보상 주지 않을까 싶어요.
아.